피도 눈물도 없이에서 배도은은 혜원의 계획에 완전히 속아 넘어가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혜원은 배도은에게 그동안의 죄를 녹음한 녹취록을 준다면 690억을 주겠다는 약속을 했고 녹취록과 보안카드를 동시에 교환하는 혜원과 배도은이었고 배도은은 통장을 확인했지만 통장에 잔고가 없다는 걸 알게 되고 혜원에게 속아 넘어간 것에 분노합니다. 성윤과 형사들이 배도은을 체포하려고 했지만 그 자리에서 도주를 하는 배도은이었어요. 배도은은 도주했지만 피영주가 배장군 몰래 배도은을 숨겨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중모는 배도은의 녹취 자백으로 교도소에서 나오게 되며 혜원은 이중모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피영주는 배도은을 숨겨주었고 혜원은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피영주. 혜원이 간이식 부작용으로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리를 듣게 되는 배도은이었는데요. 병원 간호사 복장으로 위장하고 혜원의 병실로 잠입합니다. 배도은은 주사기를 꺼내들었고 혜원은 누워있었지만 일어나게 됩니다. 예고에서는 배도은은 혜원을 해치려고 병실로 숨어들었지만 다행히도 혜원은 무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드디어 배도은은 형사들에게 잡히게 되는 걸까요? 배장군에게 들키게 된 배도은은 더 이상 숨을 곳도 도망칠 곳도 없게 되었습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